이강인이 결국 눈물을 보였다. 못하면 비난받아야죠. 홍명보 야유 속 이강인의 한마디에 모두가 침묵했다. 여러분, 믿기시나요? 상암 월드컵 경기장. 그 뜨거운 비 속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브라질에게 영 대 오 참사급 완패를 당했습니다. 그라운드 위엔 침묵이 흘렀고 전광판에 홍명보 감독 얼굴이 뜨자 팬들의 야유가 경기장을 뒤덮었습니다. 그런데 경기 직후 믹스트존에 나타난 이강인, 평소와 달랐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에도 한참을 침묵했고 붉어진 눈시울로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축구선수로서 정말 어려운 하루였습니다. 팬들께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표정엔 무력감이 역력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내내 브라질의 강한 압박 속에서도 홀로 탈압박을 시도했지만 상대는 너무 강했습니다. 이스테방, 호드리구, 비니시우스, 세계 최고 클래스의 공격진은 한국 수비를 순식간에 무너뜨렸습니다. 후반 시작 오 분 만에 두 골, 그리고 비니시우스의 쐐기골. 경기장은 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경기 후 이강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라질은 언제나 강팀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기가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못하면 비난받는 게 맞고 잘하면 칭찬받아야 합니다. 이 말에 기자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솔직한 한마디는 팬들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했습니다. 이강인은 인터뷰 내내 자신을 탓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더 노력해야 합니다. 세계 최고 팀과 싸우기 위해선 진짜 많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의 눈빛은 지쳐 있었지만 동시에 단단했습니다. 이제 시선은 파라과이전으로 향합니다. 이강인은 다음 경기에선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팬들이 다시 응원할 수 있게 더 좋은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일 년도 남지 않은 월드컵. 이대로 가면 또 같은 결과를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팬들의 분노와 실망, 그 한가운데서 이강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아직 부족합니다. 하지만 절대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의 눈물과 다짐, 과연 파라과이전에서 어떤 변화로 이어질까요? 대한민국 축구, 지금이 바로 진짜 시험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